해가 떠요. 내일엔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요. 견뎌요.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내 꿈을 펼칠 거야. Tomorrow, tomorrow, 내일을 기다려.
우리 자랑스러운 스페셜반이 된 거를 축하합니다. 우리는 다 함께. 자, 박수! 스페셜반에서 좋은 연기를 하기 이전에 나란 사람을 좀 먼저 알아야 되는 것 같아. 그 정규 수업 이전까지는 되게 신박하고 재밌는 미친 짓들을 할 예정이야.
미친 짓 프로젝트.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 무슨 프로젝트를 할지는 모르겠어. 근데 너네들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결과물을 내볼 생각이야.
잘 찢어지나 봐. 안 찢어져.
뭐 너희들 쓰는 그런 아이폰에 애플에 그 CEO도 창고에서 시작하잖아. 왜 그 어디 외국에서 미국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다 저는 창고에서 시작했거든요. 전 차고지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다 똑같이 말해요.
성공은 작은 곳에부터 시작한다.
자기의 스토리도. 진짜 그런 곳이 난 너희들에게 너희들의 차고지가 이 올뮤지컬이었으면 좋겠어. 뭔가들을 해볼 수 있는 것들. 그러면서 나를 찾아가고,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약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찾아갈 수 있는 재밌는 미친 짓들을 할 거야. 그래서 제목은 이렇게 지었어. We Kids Under Block이야. 우리는 우리가 우리 위, 우리는 키즈다.
아, 퀴즈.
근데 under block, 그 벽의 아래에 있는 키즈들이다.
오, 뭔가 잘 지었는.
그래서 이 도전 벽을 넘어서 도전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
오, 뭔가 센스 있는데?
그래서
우와.
장벽 아래에 있는 아이들이란 뜻이지. 그래서 이 장벽을 뛰어넘고 모험을 해보자는 뜻이야.
너무 슬픈데요?
그래서 그 We Kids Under Block의 첫 시작을 알립니다. 박수! 그치만 단장님이 계속 얘기하는 게 있었죠.
불안해.
나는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 그리고 내가 잘하는 걸 하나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고?
하기 싫은 거
하기 싫은 거 100가지.
그치. 그게 기본적으로 받쳐지는 친구들이어야만 이게 가능하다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이 12명에서 6명을 추려서 이 6명만 다 데리고 이 We Kids Under Block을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
어머. 저거는 어머.
자, 그러면 그 6명은 어떻게 뽑냐? 질문지들을 작성해온 것들을 우선 한 번씩 발표를 해볼까 합니다.
들을 아무 재밌게 잘 들었고, 응.
바로 공개해요?
어떻게 뽑을 거냐면 이제 혼자만의 미션을 정하는 거야. 어? 미션들을 정해서 인증을 하는 거야. 매일 카톡방에다가 영상을 올려야 돼. 예를 들면 아까 전에 누구는 영어 단어 외우는 거, 뭐 예를 들어 하루에 영어 단어 100개씩 외우기. 나도 참여할 거야. 단장님도 참여할 거거든. 왜냐면 단장님도 어른이고 선생님으로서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웨이트 트레이닝 1시간 하거나 혹은 러닝을 5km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릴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매일 그것들을 인증해야 돼. 영상으로. 자, 1일차 다들 화이팅!
누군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닌 자기 자신들을 다독이고 이끄는 우리 위대한 초딩들의 위대한 모험이 시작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으로 우리 단원들을 지켜봐 주세요. 과연 누가 먼저 탈락할 것인가? 개봉 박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